안녕하세요, 루비다육입니다. 오늘은 오베사를 좀 심어 보려고 합니다. 오베사를 심을 건데 이 화분은 토마루 화분입니다. 토마루 화분에 이렇게 한복을 입은 여인이 그려져 있는 토마루 화분에 식재를 하려고 합니다. 이 화분은 이렇게 뒤에는 꽃이, 이게 목단일까요? 꽃이 있고요. 다리도 이렇게 안정감 있게 했고 물구멍도 시원하고요. 이게 흙토기 때문에 물마름이나 애들 건강하게 키우는 데는 아주 짱입니다. 그래서 여기다 심을 거고요. 화분 사이즈는 대충 전체 사이즈가 15 정도 나옵니다. 15에 높이가 13 나오는 화분이고요. 요런 데다가 아이차, 오베사를 심으려고 합니다. 오베사가 얼마나 큰지 여기 제가 지금 촬영하는 자리가 좀 협소해서 따로 준비를 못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좀 협소하기 때문에 이렇게 큰 아이예요. 이렇게 큰 아이인데 아이가 사이즈가 대체적으로 얼마나 하냐 하면 지름이 한 14.5, 14.5가 나오고요. 높이가 뿌리 말고 몸뚱이 사이즈로만 한 11 정도 나오는 아이예요. 그래서 이 오베사가 암놈과 순놈이 있다고 하잖아요. 이 아이는 암놈이에요. 확실하게 암놈입니다. 그래서 오베사는 꽃이 펴봐야 암놈인지 순놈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꽃이 피는 거는 암컷과 수컷이 다 꽃이 핍니다. 꽃이 피는데 이제 꽃이 핀 다음에 씨방이 맺히잖아요. 그 씨방이 암놈은 씨방이 생기고요. 순놈은 꽃은 피되 씨방이 안 생긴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암놈이에요. 이렇게 크도록 몇 번을, 뿌리 한번 보실래요? 뿌리가 이렇게 꼭 인삼뿌리 같아요. 인삼뿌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굉장히 크죠. 이 아이들은 뿌리가 밑으로 쭉 파고 들어가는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화분이 작기 때문에 아마도 쭉 밑으로 뻗고 들어가지는 못할 거고요. 땅에 만약에 밭이나 그런 데다 심는다고 치면 아마도 쭉 뻗고 들어가서 굉장히 건강하게 더 잘 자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분을 좀 긴 분, 롱분에다가 심어주면 뿌리가 더 좀 편하게 뻗을 텐데, 제가 지금 요 토마루 화분이 롱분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토마루 화분에 심고 싶은 욕심에 지금 롱분이 아닌 그냥 이런 화분에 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확실하게 암놈. 이렇게 크도록 몇 번이 꽃이 폈다 씨방이 생겼다 했었기 때문에 얘가 암놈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좀 이따 이거 끝나고 나면 이제 순놈을 심을 거예요. <laughs> 암놈 순놈 하니까 되게 이상하죠. 순놈을 심을 거예요. 순놈을 심으면 순놈은 딱 봐도 순놈이게 생겼답니다. 제가 이따가 요거 하나 심어 놓고 또 순놈 심을 때 보여드릴게요. 좀만 기다려 보세요.
그래서 갑자기 이 아이를 여기다 심자 하면서 영상으로 오베사가 암컷 수컷이 있으니까 그게 어떻게 틀린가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켰어요. 근데 오베사 진짜 크고 좋지 않으세요? 지금 아이를 이렇게 지금 꽃대가 지금 다 물고 있어요. 꽃이 물고 있는데 아마도 밭에서 제가 뽑아서 옮기면서 여기 살짝 건드렸더니 여기 하얀 진액이 흐르고 있는데 꼭 아프다고 피를 흘리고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아파요. <coughs> 먼지 때문에. 네, 요렇게 해서 흙토기 때문에 아예 제가 이렇게 검은 화산성 마사로 마무리를 합니다. 그러면 좀 더 이쁘지 않을까 해서, 네, 이렇게 해서 일단 암컷을 다 심었답니다. 암컷을 다 심었고요. 이제 제가 수컷을, 숫놈을 또 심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화분은 제가 수컷을 보여드리기 전에 화분 사이즈 한번 더 봐드릴게요. 아까 아이 화분, 저 암컷 심은 화분하고 똑같은 화분인데요. 이 아이는 이렇게 빨간 한복을 입고 있고요. 물구멍도 똑같이 이렇게 시원스럽게 뚫려 있고 다리도 안정감 있게 되어 있고요. 여기 토마루라고 써 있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꽃 그림이 있고요. 꽃 조각을 해 놓으셨고요. 사이즈가 이 아이는 토마루 화분이 이 아이가 9만원짜리입니다. 9만원짜리고 화분 사이즈는 15 나갑니다. 15. 요 높이는 17 정도 나가는 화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오베사예요. 이 아이가 수컷입니다. 수컷. 순놈입니다. 요게 너무 오래돼서 밭에서 옆에 부딪히고 해서 상처가 좀 생기긴 했는데 이 정도 생긴 상처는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는 상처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이렇게 꽃대는 다 올라옵니다. 꽃은 올라오는데 이 아이는 꽃만 피고 그대로 끝나는 거예요. 씨방이 안 생긴답니다. 씨방이 안 생기고요. 아이고, 자가 거꾸로입니다. 이 아이도 여기 대충 손에서부터 이렇게 사이즈를 재면 한 13, 12, 12.5 정도 나오고요. 높이가 그 대신 얘는 좀 길어요. 좀 순놈이라서 좀 길까요? <laughs> 순놈이라 좀 길까요? 한 12 정도 나옵니다. 12. 높이가 한 12, 12.5. 뿌리 말고요. 요 몸뚱이 사이즈만 잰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는 수컷입니다. 수컷. 수컷이었기 때문에 꽃은 피고 씨방이 맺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컷. 그래서 그냥 이렇게 볼 땐 잘 몰라요. 그래서 꽃이 피고 지어봐야 암컷과 수컷이 구분이 된답니다. 이 아이들은 이렇게 크도록 오래됐기 때문에 그 꽃이 피고 그 다음에 씨방이 생기나 안 생기나를 몇 번을 확인한 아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순놈이다 암놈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암컷과 순놈을 제가 좀 제대로 한번 멋지게 한번 보고 싶어서 화분도 조금 거한 데다가 이렇게 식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제 좀 이따 다 끝나고 나면 나란히 놓고 비교를 해 드릴 텐데요. 딱 보기에도 암놈과 순놈이 조금 틀리지 않으세요? 이게 실제로 보면 진짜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근데 이제 애기였을 때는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꽃이 펴봐야 안다라고 다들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베사는 꽃이 펴봐야 암컷이다, 수컷이다를 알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그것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산석으로 똑같이 화산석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고요. 화산석으로 마무리를 하면 흙토 화분이기 때문에 같이 까맣게 이렇게 돼서 더 고급스럽고 이뻐 보이라고. 네. 그리고 이 화산석은 그 말이 확실하게 맞다 안 맞다를 저도 잘 모르고 전해 들은 얘긴데요. 얘네들이 수분 관리를 좀 잘한대요. 그래서 화산석으로 좀 귀한 아이들은 화산석으로 마무리해주면 좋다라고 제가 옛날에 들은 기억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 요렇게 심었습니다. 네, 요렇게. 네. 어떠세요? 괜찮아 보이시나요? 이제 오베사 엄마 아빠를 심었고요. 이제 제가 한 가족을 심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애기. 좀 전에 그 큰 애들 심다가 요거 보니까 되게 애기 같으시죠? 그래도 요 아이도 아주 애기는 아니랍니다. 아주 애기는 아니고요. 사이즈가 한 7.5 정도 나오는 아이예요. 7.5 대략 7.5가 나오고요. 요 아이도 여기서 이렇게 보면 7, 높이도 한 7 정도 나온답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꽤 사이즈는 좋은 아이예요. 그리고 보시면 무늬가 되게 이쁘지 않으세요? 무늬가 굉장히 이쁘게 생겼어요. 요런데 요런데 이렇게 총총총총이 이렇게 줄무늬도 있으면서 오돌도돌한 게 되게 멋있게 생겼어요. 그래서 요 아이를 제가 제 나름대로 그냥 이 집 가족 애기다 생각하고 한 가족으로 엮어서 한번 심어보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토마루 화분이에요. 토마루 화분인데 그림이 없어요.
그림이 없고 이렇게 조각으로 해놓은 아이예요. 그래서 요즘 젊은 세대분들이 저렇게 화려한 그림 말고 단조롭게 이렇게 조각분들을 많이 좋아하세요. 그래서 요게 또 같이 아이니까 젊은 분위기로 해서 이렇게 조각분에다가 아이를 심어 보려고 합니다. 요 아이도 이렇게 아이를 한번 심어 보려고요. 그래서 오베사 한 가족을 만들고 있습니다. 흙이 만들어 놓은 지가 조금 돼서 뚜껑을 안 덮어 놨더니 수분이 다 날라가서 말라갖고 아주 먼지가 조금 많이 나요. 그래서 항상 이거 심으실 때는 먼지 때문에 조심들 하시고요. 마스크들 꼭 쓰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저는 마스크를 안 썼습니다. 요렇게 마무리가 되면 오베사 한 가족이 딱 탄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오베사 한 가족 분갈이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가요? 괜찮아 보이시나요? 오베사. 제가 일렬로 쭉 놓고 그리고 이제 영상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한 가족을 한 자리에 모아봤습니다. 어떠신가요? 자, 어떤 아이가 순놈 같으세요? 순놈과 암놈의 차이가 좀 느껴지시기는 하신가요? 자, 보시면 요 빨간 한복을 입은 요 아이가 순놈입니다. 순놈, 요 아이가 암놈입니다. 제가 암놈과 순놈의 차이를 아까 말씀드렸죠. 암놈과 순놈이 똑같이 꽃은 핍니다. 꽃은 피는데 꽃이 핀 다음에 씨방이 맺히질 않아요. 순놈은 씨방을 맺히지 않고 그대로 꽃만 피고 지고 끝이고요. 암놈은 꽃이 핀 자리에 그 씨방이 생겨요. 그래서 그걸로 암놈과 순놈의 차이를 가름하시면 되시고요. 이 아이는 애기. 이렇게 큰 아이 옆에 있으니까 진짜 애기 애기 같으죠. 그래도 저 아이가 아주 작은 아이는 아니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베사 식재, 한가족 식재를 해봤습니다. 자, 저희는 루비다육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